안녕하세요. 예. 너무 마술 강의를 너무 이제 좀 안 했죠. 오래 안 해가지고 제가 마술을 잠깐 접었었거든요. 그래서 안 하려 했는데 이제 다시 하게 됐습니다. 자, 오늘 제가 이렇게 알려드릴 마술은 아니고 flourish인데요. Flourish는 브레이크라는 flourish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는 겁니다. 새끼손가락을 걸어서 두 장을 한 장처럼 보이게 하는. 그래서 10하트를 놔두고 치면 10하트가 바뀌고요. 여기에서 10하트가 생기게 되는 이런 응용 마술도 할 수 있는 기술입니다. 브레이크는 맞아, 브레이크가 많아요. Thumb break, 이런 브레이크가 많은데 이렇게 pinky break. 오늘은 자, 새끼손가락으로 하는 브레이크를 알려드릴 겁니다. 자, 원래 그 중간에 이렇게 이 카드를 기억해야 되는데 이렇게 바로 놓으면 기억을 못 하잖아요. 그러니까 이 카드를 새끼손가락을 걸고 딱 하면, 예, 자, 여기 걸고 하면 이러다가 딱 중간을 뗐을 때 이게 딱 나오면서 신기하게 될 수 있는 겁니다. 좀 설명은 좀 그렇지만 알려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새끼손가락 거는 건데요. 이렇게 걸 수 있습니다. 여기에서 저한테는 지금 왼손이죠. 이게 왼손에서 오른손으로 카드를 이렇게 가져오다가 새끼손가락을 겁니다. 걸고 다시 모으면서 이렇게 되면 걸리게 되는 거죠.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하다가 중간에 새끼손가락을 넣고 다시 이렇게 모이게 하면 별로 티가 안 납니다. 그렇죠? 근데 이렇게 하면 이렇게 엄청나게 크게 되면 티가 많이 나니까 최대한 작게 해가지고 최대한 작게 합니다. 그래야지 별로 티가 안 납니다. 여기도 최대한 작게 해서 되는 게 가장 신기합니다. 그 초보자분들은 다 브레이크를 이렇게 합니다. 이렇게 제가 알려드리는 방식대로 하는데, 좀 잘하시는 분들은 카드를 이렇게 보여주면 이 카드 10하트가 있죠? 하면서 몇 장을 밀어서 이렇게 브레이크를 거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이렇게. 그러면 티가 안 나죠. 이 사람은 여기에만 지금 집중이 되고 있기 때문에 요걸로 브레이크 하는 거를 모릅니다. 예. 이렇게 하는, 그래서 한두 장을 밀고 새끼손가락을 걸고 다시 들여오게 하는 겁니다.
좀 밀고 그 다음에 이렇게 걸고 들어오게 하는 겁니다. 자, 알겠죠? 그럼 또 다른 pinky break라는 방법이 있는데요. 그 브레이크는 좀 더 잘하시는 분들이 쓰는 것입니다. 자, 좀 연습을 하시면 하실 수 있습니다. 이 카드를 보여주면서 여기 집중이 되어 있겠죠? 집중이 되어 있을 때 카드를 이렇게 하면 티가 날 수 있으니까 한 장 한 장씩 세서 브레이크를 거는 겁니다. 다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세서 걸면 한 장처럼 보입니다. 보이고 내려놓고 주면 이런 식으로 되게 되는 겁니다. 브레이크는요, 거의 대표적인 게 두 장이지만, 이렇게 세 장, 네 장씩 이렇게 걸어서 이런 마술을 할 수 있습니다. 자, Q 클로버가 있는데 클로버를 내려놓고 주면 Q 클로버 생기고, 여기 다른 카드 또 Q 클로버를 또 내려놓고 다음 다시 신호주면 또 Q 클로버, 아이 티가 났네. 클로버, 여기는 또 딴 카드, 또 이 Q 클로버를 내려놓고 또 한번 신호주면 여기에서 Q 클로버 생기고, 여기에서는 또 이렇게 O 클로버, O 다이아몬드가 생기는 거예요. 또 Q를 내려놓고 다시 신호주면 Q, 네. 계속 이렇게 응용할 수 있는 겁니다. 그쵸? 강의 끝입니다. Pinky 다시 제대로 설명드리자면 이렇게 하다가 새끼손가락을 중간에 넣고 덮는 겁니다. 그리고 또 좀 다른 방법으로는 이렇게 한 손으로 밀어서 중간에 넣고 다시 들여보내서 걸리게 하는 거죠. 그리고 제일 어려운 pinky break는 이렇게 한 장 한 장 세가지고 브레이크를 하는 겁니다. 감사합니다. 브레이크는 제가 하는 강의에서 많은 강의에 다 나오기 때문에 꼭 배우셔야 합니다. 감사합니다.